호텔에서 휴식 취하다 호이안 가는데요. 호이안 가기 전에 껌땀 옥본이라는 곳에 가서 껌땀을 먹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껌, 땀, 윗번.
그러네. 여기도 왜 사람이 없는 게 불안하지? 아, 여기도 사람이 없는 게 불안해. 어저께 그꼴 날 것 같아. 껌땀이 여기가 안 되면은, 여기가 아니면은 너무 먼데?
계속 먹어, 그러면.
어?
여기서.
나 맛이 없을 것 같아. 딱 보니까 어저께 그 포비에 거기 딱 그 느낌이야.
나 거기 근데 국수 맛있게 먹었어.
나는 너무 맛이 없었어. 파라운지 가야 되겠다, 여기. 보내줄게. 껌땀 옥본으로 왔는데 느낌이 어저께 딱 포비엣 같아서 못 가겠어요. 그리고 굽고 있지도 않고요. 껌땀은 굽는 맛인데 굽고 있지도 않고 그래서 예, 그냥 파라운지로 가보겠습니다.
외할머니 주방은 뭐 하는?
외할머니 주방은 베트남 음식 파는데 거기도 좋아.
네가 아까 새로 찍어준 데 궁금방이구만.
여기 파라운지랑 똑같아.
여기하고 여기하고 가까워.
비슷해. 여기도 별론 것 같아서 파라운지도 별론 것 같아서 지금 외할머니 주방 가보고 있습니다.
사람이 없으면 안 들어갈 거야?
아니,
아, 물어보는 거야.
이제 마지막이니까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지금 점심시간이 지난 건가? 점심시간이 지났는지 지금 1시밖에 안 됐는데 식당마다 사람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선뜻 들어가기가 힘든데요. 외할머니 주방은 사람이 없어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베트남 가정식 하는 데인데, 아, 여기네요.
여기 사람이 바글바글하다, 야.
여기 사람이 바글바글해? <laughs> 아, 다행이다. 사람이 바글바글해서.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바글바글해서 다행이네요. 두 군데를 스킵하고 왔는데 다행입니다. 진짜 넓은데요. 현지인들 많네요. 예, 여기는 현지인들 되게 많습니다.
근데 아까 껌땀 6번 거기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뭐. 리뷰가 2,000개 든데.
근데 거기는 껌땀만 하는 게 아니라 뭐 반새우도 하고 다 해. 관광객들이 좋아하는 거는. 관광객들이 가는 게 맞아. 이렇게 딱 베트남은 딱 한 메뉴만 해야지 로컬 식당이 맞다니까. 고기가 생선이 너무 조그만한데?
조기인데, 조기.
고기야? 여기는 외할머니의 주방이라는 곳이고요. 예, 요렇게 시켜서 한 10,000원 정도 합니다. 19만 9천 동 하고요. 근데 고기가 진짜 조그만하다. 얘는 두부입니다. 예, 요렇게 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부에 고기가 박혀있네.
자, 두부에 고기가 박혀있어? 얘를 찍어 먹어야 돼.
김치가 절로 생각난다. 생선은 되게 싱싱하네.
먹어.
이거 먹어봐봐.
안 먹을래?
아니, 먹어봐. 이거 살짝 찍어서 너무 많이 찍지 마. 이거 되게 짜.
안 잘라져.
아, 그래서 안 잘라지는 거라고? 이게 더 딱딱해?
먹어봐. 안 딱딱하면 참 좋지. 튀겨서 넣었나 봐.
괜찮은데?
고기를 넣어서 튀겨서 그런가 봐. 딱딱하게 맛이 나.
개인적으로 약간 매콤한 뭔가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어쨌든 간에 이거는 드시지 마세요. 좀 고기가 많이 질깁니다. 그리고 뭐 다른 거는 전체적으로 다 괜찮고요. 저는 생선을 워낙 좋아하니까 생선은 싱싱하고 일단 비린내 안 나고 맛있고요. 여기서 제일 맛있는 거는 생선하고 그리고 모닝 글로리 볶음 정도고요. 저희 이거 먹고 배가 남아있으면 허락을 하면, 네, 배가 많이 안 차면 껌땀 한번 먹어보도록 하고요. 배가 차면은 그냥 호이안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저희 여기 다낭이잖아요. 다낭에 오는 이유는 미케비치 때문인데 저희 오후가 다 돼서 점심 먹고 그리고 미케비치를 나옵니다. 2박 3일 오니까 되게 짧네요. 할 거는 많고 먹을 것도 많은데 시간은 부족하고 좀 그런 감이 있습니다. 저희가 먹을 걸 좋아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미케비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4월의 미케비치는 바다에 들어가기는 조금 애매한 날씨였어요. 그래도 사람은 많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미케비치보다 그 근방에서 파는 꼬치에 관심이 가 있었습니다. 2번 버스를 찾아야 되는데 한참 동안 꼬치에 정신 팔려 있는데 다음 장면에 그 꼬치가 나옵니다. 여러분 같이 보시죠.
어쨌든 간에 미케비치 이렇다는 거 보여드리고, 예, 저희는 호이안으로 가는 버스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뭐야? 미케비치 맛집인가? 아, 이거 맛있겠다. 이렇게 숯불에 구워서 주면 헉, 맛있어 보이네. Pork or chicken? 치킨? 아,
닭꼬치야?
비싼 게 55,000동이네. 아, 케밥도 있네, 케밥도.
아, 그리.
아, 저게 치즈였네요. 우와, 치즈를, 녹여서, 아, 헉, 신기하다. 별의별 게 다 있네. 외국인들이 있으니까. 아주 그냥 이 치킨을 구워내기가 힘드네. 약간 터키식 케밥 같은 느낌이 드네. 맛있겠지? <laughs> 미케비치 오니까 별게 다 있네. 저희가 지금 호이안 가려고 알아봤는데 2번을 타고 한번 호이안으로 이동을 해보려고 지금 버스 정류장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미케비치 있는 쪽에서 탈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구글에서는 용다리 있는 데서 탈 수 있다고 봤는데 구글에서는 이쪽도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 지금 버스 정류장이 하나 보이는데요. 미케비치 여기 공원이 하나 있어요. 여긴데요. 이게 맞나 한번 볼게요. 6번인데 이거는?
그러니까.
아닌데?
이 정류장이 2번 버스가 타는 곳인지 망설이고 있는 동안 반대편에서 2번 버스가 지나갔습니다. 저희 남편 뒤로 보이는 저 하얀 차 앞에 멈춰 서셨고요. 저에게 뭐라고 손짓을 하셨는데 아마 거기서 조금만 기다리라는 신호 같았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기다려 보기로 했고요. 52분 차였는데 저희가 조금 더 기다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 그랩 기사 아저씨께서 오셔갖고 호이안을 가자고 호객행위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작은 오토바이에 저희 둘을 태우고 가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이가 없어서 거절을 했고요. 조금 있다가 또 일반 자동차가 한 대 와서 쿨하게 호이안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얼마냐고 물어봤더니 20만 동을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재차 물어봤습니다. 왜냐하면 그랩에서 가장 싼 금액이 34만 동이었거든요. 요 시간대에. 그래서 혹시 바가지를 쓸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쿨하게 정말 20만 동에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남편 생각은 호이안에서 다낭까지 왔다가 빈 차로 가는 것보다 싸게라도 손님을 태우는 게 낫겠다는 기사님의 생각이었을 것 같고요. 여기서 버스를 기다리다 보면 요렇게 호객행위를 하는 차들이 있으니 저희처럼 흥정하셔갖고 싸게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보, 여기 계신. 남원 너무 너무 좋네. 20만 동 드렸어?
이제 와서 깎아?
아니, 그게 아니라 깎는 게 아니라 팁 줬냐고 물어보는 거였지.
아니, 저거면 충분해.
야, 그래. 어. 오, 진짜 싸게 잘 왔다. 그지? 그랩보다 싸게 와서 너무 좋아요. 사람이 이럴 때 진짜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는지 모르겠네. 여기도 못 본 것 같아.
하노이에 절 들어가는 그거 비슷하게 생겼다. 다리에 절 있는데.
들어가는데 돈 받나 봐. 어, 그러네. 하니까 그래. 여보, 우리 소세지 먹어볼까? One please. Thank you. <laughs> 안녕하세요.
30분 5,000원, 1시간 10,000원, 에어컨 빵빵.
에어컨 빵빵.
어깨 서비스.
이렇게 넓은 데였구나, 올드타운이. 망고가 되게 조금 들어있어요. 이게 하나도 안 되는 것 같은데 5만 동이랍니다. 저희가 어저께 정말 하나 큰 거 먹고 3만 동 냈는데, 오, 호이안이 더 비싼데요? 남편이 위생이 안 좋다고 못 사게 했는데 뭐 위생 안 좋은 거 따지면 아무것도 못 먹습니다. 동남아시아에서는. 전 먹어볼게요.
아, 이게 뭔데 이렇게 사람들이 이걸 전부 다 사진을 찍고 있어요. 저도 사진 찍어볼게요. 네.
난 죽지 마. 난 절대 안 먹어.
내가 뭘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 한 입 먹어보고 무슨 맛인지 좀 알아볼래?
아유.
이러려고 그랬는데 그럼 내가 얘기할게요. 계피 맛이 나.
계피고 뭐고 나는 아우 저거를.
이게 무슨 맛이냐면 여보, 우리나라 수정과 있지? 수정과 맛이 나. 수정과랑은 약간 맛이 틀린데 그런 맛이 나고, 이렇게 연꽃 하나랑 잎 하나 이렇게 해주잖아. 요게 되게 이쁘네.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사진을 찍나 보네. 그리고 빨대도 이거 지금 대나무야. 맛있네. 수정과 같은 게.
우리나라에서 저렇게 주면 PD수첩 그것이 알고 싶다 막 이런 데 나와.
응. <laughs> 아, 동남아에서 그런 거 따지면 뭘 어떤 걸.
위생관념 제로 해가지고 단체 식중독 위반, 안전불감증.
동남아에서 그런 거? 그런 사람이 어저께 자기 신발 막 만지고 그냥 막 뜯어 먹었냐?
그건 내 손이고.
<laughs> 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 내 손이고, 내 손이고. 내 손 먹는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남의 손을 왜 먹어?
<laughs> 이게 하얗게 입는 게 유행인가 봐, 여기. 아까도 애들 다 하얗게 입고 가더라. 여기는 컨셉을 이렇게 해갖고 와야 되는 도시인가 보네. 야, 저 루프탑이 인기 있는 루프탑인가 본데, 여보? 저기. 꼬치집을 지금 찾아왔는데요. 올드타운에서 조금 올라오니까 이렇게 꼬치집이 여기네. 사람 많네. 여기 관광객 있어? 현지인들이 대부분이지. 여보 먹자. 맛있겠다. 얼마인지 물어보고. 이야. 와. 콤보 이거? One please. 아, 저기 가서 먹으라고?
우리 불편해 보이나 봐.
아, 돼지고기야, 닭고기야, 여보?
오, 돼지고기라고 돼 있었어.
아, 돼지, 그렇지.
꼬치.
아, 맞다. 여기고 구글 표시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 머리 조심해, 머리 조심해.
어허.
머리 조심해, 머리 조심해.
어여여여.
걸렸어, 걸렸어. 잠깐, 잠깐, 잠깐. 됐어, 됐어.
아이씨. 비키고 나서 하라 그러던가. 잠깐만. 아이고.
Không để ý, nghe để ý rồi là
요렇게 나왔습니다. 먹기 전에 소스가 나왔고요. 여보, 맥주를 따라 보시오.
mình đây là gì hết. Rồi được đi rồi.
뭐라고, 일어나라고?
Đây là chị cứ ngồi chỗ anh Mỹ á.
비키래, 비키래. 이거 나간다.
Bật mở chân, bật mở chân.
짠. 이거 치워지니까 훨 낫네. 연기도 좀 덜 차고. 나 같으면 여기 숯불 하나 더 놓고 하겠다. 그지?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데.
우리 언제 주시나?
뭐 드시죠?
물티슈 있어야 될 것 같아. 한번 손 닦고 먹어야 되지 않을까? 이거 싸서 먹는데? 안녕. <laughs> 이게 1인분이야?
어.
진짜 많은데?
좀 내야 되나?
<gasps> 응. 아니, 먹고 나갈 때 내는 거예요?
You look me.
예.
네.
해주시니까 나 있어 봐봐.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너무 많잖아. 아, 두껍게 해서,
Đây cô lúa liền, hồi nãy là vô là lúa liền.
이렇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떻게 하라는 건지 알았어. 그래서 집어넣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You you open banana lên. Open banana.
아, 그거 빼고 오픈하고, 해서,
You keep.
빼면 된대.
네.
Cảm ơn, cảm ơn.
아마
소스 찍어 먹으면 된대요.
먹어.
네, 또, 자기 맛있어, 이렇게, 맛있어, 이럴 거지, 또 그냥.
맛있어. 이렇게?
<laughs> 맛이 없으면 맛이 없다 그래도 돼요. 이것도 젓갈이야?
젓갈 냄새 안 나는데?
이거면 땅콩? 땅콩 약간? 그래, 알았어. 나도 먹어볼게.
젓갈 있다, 젓갈 있다.
근데 진짜 이게 5,000원이면 너무 싸지 않냐? 5,000원에서 6,000원 사이 환율 때문에. 와, 쌈을 많이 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야채를 많이 주는 게 자기는 좋겠다. 막 그런 거 먹을. 난 요거 그래도 요거 하나 먹을 수 있다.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아까 맛봤더니 괜찮은 것 같아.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어성초 같기도 하고. 야, 이거 진짜 너무 싸다. 요거를 빼라 그랬지. 아까 아저씨가 바나나라 그랬지. 이게 바나나 잎인가?
안 빠져.
아, 이걸 벌리라고?
응.
이렇게 벌려?
응, 절대 이거.
이렇게 벌리고 얘를 빼. 아, 이것도 다 방법이 있네. 나 너무 많이 묻혔나?
짜, 짜, 짜.
자, 어떻게 해?
짜게 먹어, 그냥.
<laughs> 먹어볼게요. 이것도 젓갈 들어갔는데 아주 궁금하진 않다.
그러니까.
그 집처럼 이건 땅콩도 약간 들어간 것 같지? 돼지고기 하나 다 넣으니까 짜다. 이게 밥인 거야, 그러니까. 그지? 이거 결국 쌀이잖아.
둘 다 쌀이지.
응.
젖은 쌀, 말린 쌀. 우리가 이 페이퍼를 사고 싶었는데 맨날 못 샀는데. 너를 위해서 다 고수를 골라주고 있어, 내가.
난 이거는 먹을만 하다, 여보. 이건 무슨, 이거 어성초 잎 같은데 아닌가? 난 이거는 먹을만한데? 민트가 너무 좋아.
하나씩 넣어봐, 이제 고수를.
나 아예 나 고수는 먹으니까 못 먹겠어. 소스를 여러분 덜 찍는 거보다 조금 듬뿍 찍는 게 맛있네요. 처음에 소스를 듬뿍 찍어서 먹어서 그런지 이게 다음번에 조금 찍으니까 맛이 안 나는 것 같고요. 여기서 나는 그 땅콩향도 좋지만 젓갈 냄새가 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푹 찍어 먹으렵니다.
반새우집을 한번 가봐야 되겠어. 하노이에서 반새우를 먹을 때 이런 젖은 거는 안 줬잖아. 그지? 그리고 이렇게 마른 것만 줬잖아. 근데 여기 오니까 호이안 쪽에 오니까 이걸 지금 젖은 거랑 마른 거를 다 주고 있지. 근데 이게 지역마다 틀린 건지 음식마다 틀린 건지 모르겠네. 쌈 싸 먹는 게 굉장히 음식의 맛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제가 고수를 못 먹어서 그렇지 지금 고수 빼고 여기 있는 이 어성초도 먹고 타이바질도 먹고 그러고 있는데요. 진짜 이게 향신료들이 쌈이랑 같이 먹었을 때 고기의 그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 게 있거든요. 저는 뭐 고수 못 먹고 어성초랑 타이바질은 먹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쌈 먹을 때 상추에다만 먹어도 맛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오시면 도전해 보시고요. 먹고 싶었던 이거 뷰모리 맛집이에요. 유튜버 뷰모리라고 있는데 그분이 여기를 써놔서 제가 그거 보고 온 거거든요. 근데 정말 괜찮네요. 요거 100만 동이면 지금 환율로는 5,000원이 좀 넘을 것 같기는 한데, 오, 아까 양 보셨죠? 양 진짜 많습니다. 여기 호이안 올드타운 오시면 얼마 안 머니까 조금만 올라오시면 되거든요. 와서 꼭 드셔보세요.
너 쟤 좋아하잖아.
나 쟤 좋아해. 엄청 좋아해. 다낭시장 안이 다 먹거리네요. 근데 나 패키지 왔을 때 이거 여기 들어와 본 기억이 없어.
어.
다 비슷비슷한 거 파는데? 다르지 않다고. 메뉴가 다 똑같다고. 새로운 거는 아니네. 거기서 먹고 나니까 여기가 뭐 맛있어 보이거나 이러지는 않는데 나가자 여보 그냥. 저희가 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너무 맛있게 먹어서 그거를 봤어, 난 봤어. 당신이 삐끗하는 것도 봤지 내가. 망고다, 망고. 망고 얼마 하는지나 봐야 되겠다. How much? 1 kilo.
1 kilo.
싸네.
20 đồng. 맛있어요.
맛있어요?
Ăn 35. Nè thôi đừng có bao núi là bỏ ngay thôi. Ừ.
맛있어. 하나만 잘라주세요.
이걸로 사동해, 이걸로.
큰 거, 3, 오케이, 오케이.
몇 킬로라고?
아, 35,000, 35,000 정도. 국물 떨어지는 거 봐봐.
Hoa quả mà
이야, 진짜. 와, 와. 와. 우와, 우와. 아, 이렇게 까서 먹으라는 건가 봐. 우와, 맛있겠다. 우와, 집이 그냥 육즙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어후, 과즙이 얼마나 많은지 저희 과즙 빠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그렇잖아도 많이 걷고 꼬치도 먹어서 사실 목이 엄청 말랐었거든요. 그런데 과즙이 뚝뚝 떨어지는 망고를 먹었더니 정말 주스 먹는 것처럼 갈증이 쫙 해소되었습니다. 배 타는 곳 위에 이런 재래시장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 시장에 와서 과일 한번 드셔보세요.
과일 먹는 동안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어서 홍등이 켜진 호이안 거리를 보러 갑니다. 여러분 같이 가시죠.
여기가 배 타는 데인가 보네. 그지? 우리 진짜 한참 올라왔나 보다. 이 집도 이쁘네. 여보 오토바이 간다. 비켜줘라. 이런 곳에서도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다니. <laughs> 이야. 굳이 우리도 못 가게.
괜히 양보해줬다.
그러니까. 불이 켜지기 시작한다. 근데 이게 패키지를 와도 볼 거는 봐. 볼 거는 보는데, 근데 시간은 뭐 20분 이렇게밖에 안 줘. 30분. 그러니까 멀리 갈 수가 없어. 그러고 나서 해가 지면 촛불 띄워가지고 배 만들어갖고 강에다가 띄우는 거 하거든. 이런 광경, 이렇게 배가 서 있는 광경을 본 기억이 없는 것 같아. 이쁘다. 노래갖고 불 켜지니까.
선장 딸내미들인가 보다. <laughs>
<laughs> 그런데 좋겠다, 야, 너네는 야. 이게 해가 좀 어두워져가지고 촛불이 막 켜진 배가 다니는 걸 보면 이쁘긴 하더라고. 이야, 진짜 이쁘다. 이게 불이 켜지니까 또 틀리다니까. 여기 지금 들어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우리는 꽃을 넣어줬던 것 같아. 여기 꽃도 있었어. 아니, 그러니까 1인당 35,000원이라고.
아, 그렇다고?
근데 그러니까 저거 하나에 35,000원 동인 거야. 그러면 쟤네가 지금 몇 명이야. 저걸 놓치면 안 되지.
이게 생각보다 영상이 잘 나오던데?
잘 나와, 이거.
<laughs>
재밌더라고. 예전에 제가 패키지 여행 다낭 왔을 때 저기 꽃을 몇 송이 이렇게 넣어줬는데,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지금은 꽃이 없고요. 사람들 되게 많고요. 다니기 조금 힘들어도 베트남 전통 가옥들이 그대로 보존돼 있는 게 너무 신기하죠. 이렇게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고요. 오늘 이렇게, 그리고 오늘은 좀 이따가 다낭 다시 넘어갈 거고요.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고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여보 안녕. 저희 이번에 가는데 28만 동 주고 갑니다. 그랩을 부르는 것보다 더 싼 것 같아요. 그랩이 아까 제일 싼 게 몇만 동이?
311.
311이었는데요. 지금 이쪽 올드타운에서 저희가 주차장 쪽으로 나왔어요. 그랬더니 다들 호객행위 하더라고요. 근데 조금 더 깎아도 될 것 같은데 그냥 28만 동에 가기로 했습니다. 올 때는 20만 동, 갈 때는 28만 동입니다. 강조하시네요. 기사님이 전기차고 육하라고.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텔까지.
I never got it, why'd you have to go? I guess this world's too slow for you. I think there's beauty in the gray, the cold, but you just want the gold. And there's no way I can beat it.